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금주의 에픽 무료게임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드벤처 게임인 Samorost 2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Samorost 2는 9월 25일까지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에픽게임즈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Samorost 2 에픽 게임 페이지에 접속하겠습니다. 게임 페이지 URL은 영상 설명란에 있습니다. 게임 페이지에서 받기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결제 페이지 오픈이 되면 우측 하단 주문하기 버튼 클릭합니다. 무료 구매 완료되었습니다. 게임 페이지 다시 확인하면 받기 버튼이 라이브러리에 있음으로 변경이 된 것 볼 수 있습니다. 메일함에서 무료 결제한 내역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픽게임즈 페이지에서 우측 상단 계정명 클릭하겠습니다. 나오는 메뉴에서 계정 클릭합니다. 왼쪽 거래 메뉴를 클릭하면 방금 받은 Samorost 2 게임 항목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금주의 에픽 무료 게임 Samorost 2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